눈이 갑자기 나빠지면 참 불편합니다. 이제 일상생활이 크게 바뀐 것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런데 책을 보고 특히나 이제 말씀을 볼 때에 아, 침침하다, 참 불편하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한때 저도 이제 컴퓨터 관련된 일을 많이 했을 때에 눈이 매우 피곤하여서 많이 나빠지는 것을 경험했었습니다. 아, 눈에서 막 눈물이 막 끊이질 않고요. 그리고 따끔거리고 막 답답합니다. 결국 이제 눈이 많이 나빠졌고, 그리고 눈이 나빠져서 신경도 예민해졌습니다. 우리는 이 눈이라는 것을 통해서 보고, 그리고 세상을 받아들이고, 또 그것에 따른 어떤 반응함을 보이게 되어 있습니다. 참 눈의 소중함, 눈의 이 기능에 대해서 사실 여러 번 말해봤자 입이 아플 뿐이죠. 눈은 참 소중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눈의 소중함과 이 역할을 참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복음서만 보아도 예수님께서 눈에 대해서 참 많은 강조를 하시고 눈에 대한 비유로 여러 가지 것들을 가르쳐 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읽은 본문에도 나타납니다. 이 눈의 모습 또한 우리의 눈이 어떠해야 하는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다녔습니다. 이렇게 인기가 많을 수 있을까? 많아도 될까 싶을 정도로 예수님은 참 인기가 많았습니다. 사람이 인기가 많아지면 자만해지기 일수입니다. 자만해질 수 있고 판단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나를 칭찬하고 칭송하고 있기 때문이죠. 아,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나 보다. 아, 그래도 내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가 보다. 인정을 많이 받나 보다. 근데 이것은 사실 착각일 수 있습니다. 저들이 나를 좋아하고 내 편이구나. 그러나 그러한 모습이 한순간에 변할 수도 있다는 사실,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세상에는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불러일으킬 때에 이렇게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 예수님은 참 달랐습니다. 많은 사람들, 그리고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었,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인기가 많은 것, 분명히 유명해진 것은 맞으나 그것 가운데 예수님은 중심을 잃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명확한 그 진리의 하나님의 말씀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셨고, 또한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는 여러 가지 이적들을 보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 그 사람들 중에서도 아, 정말로 듣는구나, 또는 듣긴 듣는 것 같은데 듣지 않는구나, 분명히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향하여서 경고하셨습니다. 우리 이십구 절 말씀을 보면 그러한 모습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모였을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여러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보았고 또는 소식을 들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말씀, 오늘 읽은 이 말씀 바로 앞부분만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아주 커다란 일을 행하셨습니다. 바로 귀신 들렸던 사람, 그 사람에게서 귀신을 쫓아낸 사건이었습니다. 우리 십사 절 말씀에 나옵니다. 이 사건 때문에 사람들은 더 모였습니다. 더 흥분했습니다. 와, 대단하다. 그런데 참 희한한 것은 예수님의 이 행하신 것을 정말로 본 사람, 그리고 그것을 들은 사람이라면 그것에 대한 바른 반응을 보이는, 바로 아, 이분이야말로 메시아이시구나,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이시구나 라는 것을 분명히 인정해야 했었는데 이들은 의심했고 더 나아가 더 큰 표적을 보여달라고 요청하기에 이르렀습니다. 그 의심의 모습은 십오 절에 나타납니다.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말을 만들어내고요. 또 하나 십육 절에는 이제 그냥 이 땅에서 일어나는 표적 말고 하늘로부터 오는 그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라고 또 다른 표적을 구하기 시작합니다. 이들이 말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은 정말 구약 성경에서 나타나는 놀라운 표적들을 아마 얘기했을 것입니다. 우리 엘리야 선지자 때에 하늘에서 불이 떨어진 것을 아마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또한 모세의 때에는 만나가 땅에 가득하게 되었고 또 해가, 태양이 멈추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늘로부터 내리는 커다란 표적의 모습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사야서 이 부분들을 보면 시각장애인이 눈을 뜨는 일이 아마 이들에게는 매우 커다란 표적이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들은 표적을 구했습니다. 아, 정말 대단한 분이신지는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더 확실한 표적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나를 좀 설득될 정도로, 내가 더 이해될 정도로 더 큰 표적이 나에게 필요합니다 라고 요청을 했었던 것이죠. 이들은 실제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행하신 것을 보았고 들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의 믿음이 되지 못했습니다. 계속 표적을 구합니다. 이에 예수님은 오늘 읽은 본문에서와 같이 아주 쉬우면서도 어려운, 겉으로는 매우 쉬워 보이지만 그러나 이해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 말씀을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이십구 절에 내가 볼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는 없다. 그리고 삼십이 절 말씀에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요나. 네, 여러분, 요나가 선지자였다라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아마 이곳에서도 이 요나가 좋은 선지자인지 아니면 좋지 않은 선지자인지 아마 어느 곳에 손 들어 보십시오 하면 많이 갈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요나가, 요나가 참 대단한 그 표적일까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혹시 그 풍랑 가운데서 너, 많은 일들이 있었고 또 풍랑 가운데서 바다에 빠졌는데 큰 물고기가 먹었고 죽은 줄 알았는데 죽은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땅에 뱉었고, 혹시 그것이 표적입니까? 아, 물론 대단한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참 신기하고 오묘한 현상일 수는 있으나 그것이 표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우리 삼십 절 말씀을 보시면 명확하게 말씀합니다. 바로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 됨과 같이라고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바로 요나라는 그 인물 자체가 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에게는 먼 이방 나라에서 온 이 요나가 표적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여주신 표적이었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표적일 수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요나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보이신 그것. 사실 요나는 성실하지 못했습니다. 별로 한 일이 없었습니다. 여러분, 니느웨라는 성은 사흘을 꼼꼼히 다녀야 전체를 다닐 수 있는 그렇게 커다란 도시였는데 그는 단 하루만 다녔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으로부터 나온 말은 이 말뿐이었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이것을 크게 외쳤든 작게 외쳤든 그가 행했던 모습은 적극적인 모습이 아니라 매우 소극적인 모습이었으며 커다란 행위가 아니라 작은 행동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소극적인 요나의 행동과 말에 큰 성 니느웨 이 전부가 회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람에서 가축에 이르기까지, 낮은 사람부터 가장 높은 왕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들이 철저하게 죄를 자복하고 옷을 찢으며 재 위에 앉아 금식하며 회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사실 이 자체가 표적이었습니다. 니느웨 사람들에게 요나가 나타난 그 자체가 표적이었고, 이 요나를 통하여서 그 니느웨에 일어난 그 놀라운 변화가 지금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그 사람들에게 표적입니다. 바로 요나를 통하여서 전해진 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요나를 통하여서 전해진 그 말씀에 철저하게 반응하는 그 사람들의 그 모습, 그리고 그것이 기록된 하나님 말씀, 이 자체가 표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더 이상 보일 표적이 없다. 요나를 보면 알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일 절에서 말씀한 솔로몬 또한 그러합니다. 이 요나와 요나의 이야기 속에 솔로몬이 들어있는데요. 이 솔로몬 시대의 저 먼 남쪽 나라, 예, 스바라는 곳에서 스바의 여왕이 찾아옵니다. 찾아와서 그는, 그녀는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었습니다. 그거 듣기 위해서 왔고 그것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지혜로운 사람이 있다니. 아, 정말 당신의 신이야말로 진짜시군요 라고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스바 여왕이 와서 한 것은 솔로몬에게 와서 지혜의 말을 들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듣고 그것을 인정하고 반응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요나에게서도 이 니느웨 사람들이 들었다! 또한 반응했다. 이 솔로몬에게 찾아온 남방 여왕 또한 들었다! 그리고 반응했다. 그들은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들은 것에 대해서 철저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신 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솔로몬보다 더 큰 것이 여기 있다. 요나보다 더 큰 것이 여기 있다. 이미 기록된 그 말씀에서 증거한 바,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것이 여기 있다 라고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바로 요나보다 더 큰 표적, 바로 예수님, 예수님 그 자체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기를, 많은 사람들은 만나가 이 시, 이때에도 내려오기를, 태양이 멈추기를, 눈으로 볼 수 있는 어떤 표적이 드러나기를 바랐는데, 사실 예수님 한 분만으로 그 일이 이루어졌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결코 깨닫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표적이다 라고 사실 밝히신 것이고, 또한 이 표적을 통하여서 말씀을 들었으면 너희는 이제 반응해야 한다. 그 말씀에 대한 철저한 반응을 보여야 한다라고 사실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듣고도 그리고 많이 보고도 반응하지 못했습니다. 아니라고 합니다. 귀신의 일이라고 합니다. 아니, 더 큰 하늘에서 오는 표적을 보여야지만 내가 믿겠다고 얘기합니다. 무언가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 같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계속해서 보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어떤 신령한 경험과 같은 것들을 막 하고 싶어 합니다. 계속해서 무언가 끊임없이 나를 감동시키고 끊임없는 나의 어떠한 감각기관을 건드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각 또한 건드려줬으면 좋겠고 청각도 건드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말씀되었는데 말이죠. 그러한 잘못된 현상과 그 이유에 대해서 예수님 분명히 진단하십니다. 잘못되었다라고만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무엇이 잘못되었는가를 분명하게 진단하시고 가르치십니다. 바로 이 눈이 잘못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것이 바로 앞에서 얘기 끝나고 다음 삼십삼 절부터 나온 그 말씀입니다. 눈은 보게끔 합니다. 그리고 눈은 앞에 있는 것을 수용하게끔 합니다. 보이는 것을 수용하게 합니다. 그리고 눈은 이 수용한 것에 대한 반응을 보이게끔 합니다. 앞에 무언가가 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피해야 할지, 그거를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그것을 맞아야 할지 우리는 판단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보이는 대로 행하면 되는데, 근데 보인다고 해서 다 보이는 대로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 육체의 눈이 분명히 있지만, 물론 어, 우리 어느 정도의 연약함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육체의 연약함이 있는 분들도 분명히 있는데, 어, 육체의 연약함이 있지 않음에도 눈에 반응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결코 진짜를 깨닫지 못하고 그것에 맞는 반응을 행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사 절 말씀이 그것입니다. 네 몸의 등불은 눈이라. 네 눈이 성하면 온 몸이 밝을 것이요 만일 나쁘면 네 몸도 어두우리라. 이 무언가를 받아들이게 하는, 이 빛을 받아들이게 하는 매개체, 수용체인 이 눈은, 이 눈이 성하면, 여기서 성하다라는 말은 제 기능을 다 하면, 다 할 수 있으면 그 본 것이 이 온몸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삼십사 절의 말씀에서 이 눈이 나쁘면, 여기서 나쁘다라는 말은 단순히 건강치 못하면이 아니라 악하면이라는 뜻입니다. 이 눈이 악하면 아무리 보아도 그것이 몸에 영향을 미치지 못합니다. 빛이 있는데 사람들은 자기가 빛을 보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나 그 빛을 결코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바로 악한 눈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악한 눈이라는 것이 바로 맨 앞에 이십구 절 말씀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이 말씀과 연결이 됩니다. 이 세대는 정말 악한 세대라. 보아야 할 것을 보지 못하고 보면서도 보여달라고 말한다. 나중에 이것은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라는 표적으로 사실 그들에게 보여졌는데도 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하심이며 구원의 완성이며 또한 놀라운 우리들에게 주실 그 선물임을 깨닫지 못하고 이들은 조롱하고 실패했다 말하고 또 패배했다라고 판단하는, 보고도 깨닫지 못하는 시각장애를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예수가 눈앞에 있으면 예수를 믿겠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사실 예수님을 보고도 믿지 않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눈에 의해 살아가고 눈으로만 그것을 판단하려는 사람들은 결코 눈의 결과를 얻지 못합니다.
의심합니다. 그리고 또 다른 것을 요구하는 이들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누가복음에 한 비유가 있습니다. 빨간 옷을 입은 부자. 이 빨간 옷은 매우 부유해야만 입을 수 있었습니다. 이 부자와 거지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죽은 다음에 이 음부에서 고통받던 이 부자가 이렇게 말하죠. 나사로를 내 아버지 집에 보내주소서. 그러면 내 형제들이 나사로를 보고 내가 있는 이 음부에 들어, 들어오지 않으려고 할 겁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얘기합니다. 착각하지 마라. 나사로를 보낼 일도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듣지 않으면 절대 그런 일 없다. 성도 여러분, 세상 그 어떤 것보다 크신 표적 예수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또 다른 것이 있기를 바랍니다. 또 무언가가 더 있기를 바랍니다. 무언가가 나를 더 건드려 주길 바랍니다. 무언가를 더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기록된 말씀에 반응하지 않고 그 기록된 말씀이 들려지게 되었을 때에 그 말씀에 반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정말 심각한 신앙적 시각장애를 갖고 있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더 자극적이고 더 감정적이고 더 확실한 무언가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것은 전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신뢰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육체의 눈, 눈의 건강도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신앙적 눈의 건강은 어떤 것보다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오히려 신앙적 시각장애보다 육신의 시각장애를 가진 것이 오히려 더 낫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구 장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실제 예수님을 보고도 예수님을 깨닫지 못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수용하지 못하는 그들에게 너희들이야말로 정말 시각장애를 가진 자와 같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을 때에 이 말씀을 하신 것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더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어떻습니까? 보고 있다. 또 계속 보고 싶다. 우리도 요청하고 하나님께 구합니다. 그러나 그곳 가운데는 참으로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내가 보고 있어서 내가 또 보기를 원합니다가 아니라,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한 자입니다. 이렇게 깨닫지 못하는 자입니다. 이렇게 나약한 자입니다. 내 눈앞에 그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님이 선명하게 보이거늘 그 표적을 표적으로 인정하지 못하며 내가 계속 다른 것을 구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의 고집과 아집이 그렇게 합니다. 나의 계속된 주장과 나의 가치관, 나의 생각으로 내가 똘똘 뭉쳐서 들리고 기록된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으로 만족치 못하게 하며 그 말씀이 완전하게 수용되게 하는 일을 방해하게끔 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온전히 낮아지고 온전히 순종함으로 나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눈에 보이신, 비록 어, 지금 우리 시각적 눈, 육체적 눈엔 보이진 않지만 정말 신앙적 눈으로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는 그 십자가 달리신 예수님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하게 기억하시고, 정말 기록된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온전한 믿음 가운데 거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야 그 말씀의 빛이 내 안에 거하고 그 빛을 통하여 내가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삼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고 우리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네 온몸이 밝아 조금도 어두운 데가 없으면 등불의 빛이 너를 비출 때와 같이 온전히 밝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비추시는 그 빛을 온전히 수용하여 내 안에 그 빛으로 가득하게 되는, 또 그 빛으로 정말 제대로 반응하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